집안의 라돈에 관한 진실을 밝히세요. 장기적인 라돈 측정이 가족의 안전에 왜 중요한지 알아보세요. 아래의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라돈 장기 테스트란 무엇인가? 3개월에서 12개월 지속기간. 정확한 결과를 위한 포괄적인 모니터링 기간입니다. 계절적 변동. 다양한 날씨 조건에 따른 변동도 포착합니다. 실제 노출 수준. 귀하의 실제 장기적인 방사선 노출 위험을 보여줍니다. 단기 테스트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이유. 변동성. 라돈 수치는 매일 그리고 계절에 따라 변동됩니다. 정확도. 단기 테스트는 위험 수준 기간의 68%를 놓칩니다. 캐나다 보건부 권장사항. 건강에 대한 결정을 위해서는 장기 테스트를 권장합니다. 장기 테스트 설정하기. 위치 선택. 집에서 사람이 생활하는 가장 낮은 층에 배치하세요. 간섭 피하기. 통풍구 습기 열원에서 멀리 두세요. 배치 기록. 시작 날짜를 기록하고 평소 생활 조건을 유지하세요. 당신의 가족을 보호하세요. 장기 라돈 테스트는 보이지 않는 위협에 대한 최선의 방어책입니다. 3개월에서 12개월 동안의 테스트 기간은 가정의 안전에 대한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정보를 필요하는 다른 주택 소유자들과 이 게시물을 공유하여 라돈 노출로부터 모두 가족을 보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